인천 에스케이 남동공업사 현장에 현장 관리 효율을 높이기 위한 맞춤형 관리부스를 설치하고 왔습니다. 산업 현장은 차량 이동과 작업 인원이 많아 출입 관리와 현장 통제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번 관리부스는 그런 현장의 고민에서 시작됐습니다. 기존에는 외부 환경에 그대로 노출된 상태로 관리 업무를 봐야 해서 비, 바람, 한파의 불편함이 많았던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독립된 관리 공간이 필요했고 이동과 재설치까지 고려한 이동식 관리부스를 제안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관리부스는 오천, 삼천, 이천팔백 사이즈로 제작되어 여유 있는 내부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내부 높이도 약 이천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장시간 근무에도 답답하지 않도록 실사용 중심으로 설계했습니다. 외장 마감은 이지알 강판에 지정색 도장을 적용해 산업 현장에 잘 어울리면서도 내구성과 시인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벽체와 천정에는 중부연 단열재와 엘피엠 보드를 적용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바닥은 테고합판 위 데코타일 마감으로 청소와 관리가 쉽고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적도록 했습니다. 출입문은 브라운 강화유리 도어를 적용해 안전성과 개방감을 동시에 살렸고 외부에서도 내부 확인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하부에는 캐스터와 leveler를 적용해 이동이 필요할 때는 편리하게 옮기고 설치 후에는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관리부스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현장의 안전과 효율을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출입 통제부터 현장 모니터링, 관리 인력의 근무 환경 개선까지 하나의 공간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에스케이 남동공업사 관리부스 역시 현장 동선과 사용 목적을 충분히 반영해 실제로 쓰기 좋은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부스올인원은 항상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공간을 고민하고 제작합니다. 관리부스 설치를 고민 중이시라면 현장에 꼭 맞는 맞춤 설계로 부스올인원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현장 설치 사례로 더 유용한 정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